안녕하세요, 여러분. 지난 시간에 이어서 우리 교과서 104페이지에 있는 가시리 정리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적용학습 6번 볼게요. 지난 시간에 가시리 영상 한번 봤었죠. 그러면서 이제 제대로 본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볼게요. 가시리 가시리 있고 나난 버리고 가시리 있고 나난 위징질가 대평성대 날러는 어찌 살라 하고 버리고 가시리 있고 나난 위징질가 대평성대 잡사와 두어리만 안한 선하면 아니올세라 위징질가 대평성대 서로님 보내옵노니 나난 가시는 듯 도셔 오소셔 나난 위징질가 대평성대 작자 미상의 고려가요 가시리입니다. 그럼 보시면 일단 첫 줄부터 볼게요. 가시리 동그라미, 가시리 동그라미, 있고 동그라미. 자, 세 글자, 세 글자, 두 글자 이렇게 끊었죠. 이런 것들을 3, 3, 2조의 3음수율, 3, 3, 2조의 음수율이라고 하죠. 3, 3, 2조의 음수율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덩어리가 세 개이기 때문에 3음보라고 했어요. 가시리, 가시리, 있고 이렇게 있는 거니까. 난한 같은 경우에는 노랫가락을 맞추기 위한 여음이에요. 여음구기 때문에 일정한 간격을 두고 계속 반복해 나타나는 요소고 해석하지 않아도 돼요. 그래서 앞으로는 난한이라는 말은 지금 다 본문에서 있는 거 빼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리고 가실이 있고 이렇게 있죠. 그럼 바리고 동그라미, 가실이 동그라미, 있고 동그라미 이렇게 했을 때 세 글자, 세 글자, 두 글자니까 3, 3, 2조의 음수율을 가졌다. 이것도 두 번째 줄도 이렇게 말할 수 있죠. 그래서 덩어리로 읽으면 바리고 끊고, 가실이 끊고, 있고 끊고 이렇게 3음보가 되는 거예요. 음보랑 음수랑 어떤 차이가 있는지 아시겠죠? 음수율은 글자 수를 얘기하는 거고요. 음보는 덩어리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 줄, 두 번째 줄 같이 보면 가실이, 가실이 있고, 바리고, 가실이 있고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가실이라는 글자에 A라고 쳤을 때 가실이 있고도 똑같이 A가 반복되죠. 가실이라는 글자가 들어가니까 얘도 A가 되는 거고, 바리고 여기에는 어디에도 가실이라는 글자는 없어요. 그러니까 다른 글자를 써서 B라고 읽고 다시 다음에 있는 가실이 있고 얘는 앞에 거랑 똑같기 때문에 A라고 적어요. 그래서 이게 바로 계속 말했던 A, A, B, A 구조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예요. 반복하고 있으니까. 세 번째 줄에 위증질가 대평성대라고 나와 있죠. 이거는 후렴구인데 이 노래는 지금 남녀 간의 이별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건데 갑자기 위증질가 대평성대, 대평성대를 바란다고 이렇게 얘기하는 부분은 궁중음악으로 들어가는 과정에서 왕한테 송축하는 의미를 담기 위해서 의미 없는, 그러니까 이 글에 있는 말과 다른 의미를 가지고 있는 후렴구를 끼워 넣은 거예요. 그러니까 말이 안 되는 거 들어있는 거죠. 이별의 상황인데 이거는 지금 위증질과 대평성대라는 그 송축을 바라는 그런 부분이 들어있는 거기 때문에 글의 내용과 다른 후렴구가 들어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후렴구도 계속 반복되는 거기 때문에 앞으로는 같이 해석하지 않겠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연, 기승전결 네 가지 연 중에서 기연에서는 지금 이별에 대한 슬픔과 하소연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 다음 두 번째 연, 나보고는 어찌 살라고 버리고 가냐라고 물어보면서 떠나는 임에 대해서 원망하고 있는 내용이 승에 등장합니다. 자, 후렴구는 역시 내용과 다른 내용으로 들어가 있고요. 세 번째 연에 잡아두고 싶지만 서운하면 아니 올까봐 못 잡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별에 대해서 두려움을 가지고 있어서 그냥 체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별을 받아들이는 소극적인 태도를 가진 전통적인 모습의 여인의 모습이 드러나죠. 그 다음에 마지막 연, 서론님 보내옵나니, 이때 서론의 주체가 나라고 한다면 나를 서럽게 하는 임이라고 생각할 수 있고, 서러움의 주체가 만약에 그 나를 떠나간 임이라고 한다면 나와의 이별을 서러워하는 임이라고 두 가지로 해석할 수 있어요. 그래서 교과서에 있는 내용 같이 보시면서 이해하시면 되는데, 서론님 보내옵나니 가시는 듯 금방 돌아오세요 라고 하면서 직접적으로 원하는 게 뭔지 알려줬어. 그러니까 내가 너를 보내긴 하지만 직접 표출하면서 소망에 직접 표출을 하면서 간절하게 기다릴 테니까 돌아와라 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그러면서 결에서 체념적 수용과 재회에 대한 소망을 이야기하고 있는 작품이 되겠습니다.
화자의 정서는요, 지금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에 대한 슬픔과 원망을 드러내다가 이내 체념하지만 다시 돌아오기를 바라고 있고요. 운율은 왜 느껴지냐면 삼음보, 가시리 끊고 가시리 끊고 있고 이렇게 끊어서 읽을 수 있고, 그다음에 가시리 있고가 반복되고요. 후렴구도 반복되고 AABA 구조도 있고 이렇게 하니까 운율이 느껴지죠. 왜냐면 반복이 있다면 운율을 보여주고 운율을 형성하고 또 의미를 강조한다고까지 얘기했었으니까요. 그래서 이 작품에는 지금 시구의 반복을 통해서 운율을 형성하고 이별의 상황에 대한 화자의 슬픔과 안타까움을 강조해주고 있어요. 반복을 하면 운율을 형성하고 강조한다고 얘기했으니까 그거 그대로 이해하시면 돼요. 그리고 위증질과 태평성대라는 후렴구의 반복도 운율 형성하고 임금에 대한 송축, 나라의 태평성대를 바라고 임금 최고예요 라고 얘기하는 게 송축이거든요. 이런 것들을 전달하고 있어요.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가시리 핵심 정리 적고 넘어갈게요. 고려가요고요. 서정적 정서가 드러나 있어요. 그 다음에 애상적, 이별을 얘기하면서 슬픔이 나오니까 애상적이라고 할 수 있고요. 전통적인 기승전결식의 구조를 따르고 있기 때문에 전통적이고, 이별의 정한, 정과 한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별의 슬픔을 조금 더 고급스러운 용어로 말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기승전결에 따른 시상전개 보여주고 있고, 반복법 사용해서 의미 강조, 운율 형성 동시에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우리 간결하고 소박한 우리말 사용해서 전통 정서인 한, 이별의 슬픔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기승전결은 각각 이렇게 돼요. 이별에 대한 슬픔과 하소연, 기에서 얘기하고 있고요. 떠나는 임에 대해서 원망하는 게 승부분에 등장하고요. 잡아두고 싶지만 서운하면 못 갈까, 안 올까봐 두려워하는 부분이 전에서 드러나고, 마지막으로 가시는 듯 돌아오세요 라고 하면서 재회에 대한 소망 얘기하고 있는 게 결 부분에서 등장합니다. 여기까지가 가시리 내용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그럼 우리 넘겨서 다음 서사갈래까지도 한번 들어가 볼게요. 오늘. 서사갈래는 여기 지금 107페이지 봅시다. 작가가 서술자를 내세워 특정 공간과 시간을 배경으로 해서 어떤 인물이 겪는 사건과 갈등을 허구적으로 형상화하는 문학 양식을 서사라고 합니다. 서정에서는 말하는 사람을 화자라고 했고요. 서사갈래에서는 말하는 사람을 서술자라고 불러요. 그리고 어떤 소설이든 간에 서사갈래에는 무조건 사건과 갈등이 있어요. 그 사건과 갈등을 어떻게 풀어나가는지로 나오는 게 줄거리고, 그 풀어나가는 방식에 따른 인물의 성격들이 나오는 것이 소설이기 때문에 사건과 갈등은 매우 중요한 요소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서사갈래의 주요 구성 요소에는 인물, 사건, 배경 이렇게 세 가지 인사배가 등장하고요. 이 요소들이 어우러져서 한 편의 이야기를 만드는 거예요. 또 이야기에는 인물의 내적 갈등, 내면적인 갈등이 있고, 또 인물과 인물 사이에 싸우는 거 외적 갈등이 있고, 또 홍길동처럼 홍길동은 지금 아버지를 아버지라고 부르지 못하는 서자잖아요. 서자. 적자와 서자 사이에 이런 갈등이, 환경이 만들어지는 그런 거에 대한 옛날에 그 전통적인 갈등 같은 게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인물과 환경 사이의 갈등이라고 하고 얘도 외적 갈등으로 들어가요. 그래서 작가는 서술자를 통해서 이런 이야기를 전달하고요. 서사 갈래에는 설화, 고전소설, 신소설, 현대소설 같이 소설들이 다 여기 들어가요. 우린 이번에 그래서 문학의 갈래 두 번째 서사 갈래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돌다리 볼게요. 전문이 다 실려있는 작품인데 이 작품은 지금 상징적 소재를 통해서 땅에 대한 가치 인식을 촉구해주고 또 물질만능주의 현대사회를 비판하고 있는 작품이에요. 그래서 어떤 내용이 들어가는 건지 한번 영상 가볍게 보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함께 같이 볼게요.
함께 볼 작품은 이태준 작가의 돌다리입니다. 1943년에 발표된 작품이고요. 근대적 가치관과 전통적 가치관의 차이를 아들과 아버지의 대화를 통해 드러낸 작품이에요. 이태준 작가는 이전에 보았던 복덕방과 달밤에서도 많이 느끼셨을 텐데요. 완성도 높고 서정적인 단편을 발표했습니다. 특히 전통적인 가치를 중요하게 생각하고 그것이 사라지는 것에 대해 안타까워하는 모습을 많이 보이세요. 주인공은 의사인 창섭이와 그의 아버지이고요. 시간적인 배경은 일제강점기 1930년대입니다. 창섭이는 오랜만에 고향에 와요. 고향은 읍내에서도 떨어진 시골로 묘사가 되는데요. 고향에 와서 제일 처음으로 생각난 게 누구냐면 어렸을 때 죽은 자신의 여동생 창옥이에요. 창옥이는 어린 시절 의사의 오진 때문에 제대로 된 치료도 받지 못하고 숨을 거둡니다. 처음에 배가 아프다니까 의사는 뭐 아무 의심 없이 그냥 주사만 놓고 가고요. 그리고 나서도 밤새 열이 나서 병원에 한 번 더 갔는데도 또 오진을 한 거예요. 나중에 알고 보니 맹장염이었는데 이미 손쓰기에는 너무 늦어버려서 동생을 구하지 못했어요. 그 분노, 무능력한 의사를 봤을 때 느꼈던 그 분노 때문에 창섭이는 농사를 지으라는 아버지의 명을 어기고 서울에서 의학 전문대학에 진학을 합니다. 오, 공부 진짜 잘했나 봐요. 지금은 서울에서 유명한 맹장 전문의가 됐어요. 어쨌든 고향에 다시 온 이유가 뭐냐면요. 병원을 크게 늘리기 위해서 아버지에게 약간의 도움을 요청하러 온 거예요. 3만 원이라는 돈이 필요한데 아버지께서 땅을 꽤 가지고 계셨거든요. 어머니는 그 소식을 너무너무 반가워하세요. 왜냐면 손주들이랑 같이 서울에 살고 싶어 하시거든요. 하지만 아버지가 호락호락하지 않을 거라는 어머니의 걱정이 있습니다. 창섭이의 아버지는 어떤 분이시냐? 고향에서 소문난 성실한 농사꾼이세요. 그리고 정말 땅을 소중하게 여기는 분이세요. 그래서 땅을 놀리는 한이 있더라도 일꾼 딱 3명만 쓰고 자농으로, 그러니까 소작은 절대 주지 않으신 거죠. 스스로 땅을 관리하면서 지금까지 버텨오셨어요. 대단하신 분입니다. 자연, 땅 이런 걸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이시니까요.
마을에 도착해보니 아버지는 살얼음이 언 개울에서 다리를 반쯤 담그시고 돌다리를 고치고 계시더라고요. 그 돌다리는 어떤 돌다리냐? 증조 할아버지께서 돌아가셨을 때 할아버지가 증조 할아버지의 무덤에 쓸 묘석, 그러니까 상도를 운반하기 위해서 손수 만드신 돌다리예요. 5, 60년 동안 한 번도 무너진 적이 없었는데 몇 해 전 장마에는 그만 돌 한 장이 떠내려갔던 거예요. 아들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니 뭐 나무다리도 있는데 왜 돌다리를 굳이 고쳐서 다시 쓰세요? 하면서 묻지만 아버지는 그 돌다리가 가지는 그 과거와 자신을 이어주는 그런 가치, 이런 걸 소중하게 여기시면서 나무다리 그 위태한 게 뭐가 좋냐 하면서 꾸짖으십니다. 여기에서 이제 살짝 이 두 분의 가치관의 차이가 드러나요. 보세요. 돌다리는 튼튼하지만 옛 것이죠. 요즘은 잘 쓰지 않아요. 만들기가 어렵고요. 그런데 나무다리는 만들기는 쉽지만 굉장히 불안정한 상태로 계속 되죠. 그쵸? 여기에서 편리하고 또 빠르고 물질적인 가치를 가지는 현대인들의 사고를 엿볼 수가 있습니다. 나무다리에서요. 즉 여기에서 아버지 당신의 가치관은 전통과 가치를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거죠. 자, 아들은 이제 집에 들어가서 본격적으로 논리적으로 설득을 하기 시작합니다. 여기에서 아들의 가치관이 드러나요. 제가 잠깐 읽어드릴게요. 아들은 의사인 아들은, 자, 의사인 아들이라고 한 번 더 강조한 이유가요. 아까 방금도 이야기해드렸듯이 현대적인 물질적인 가치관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세대를 대표하는 직업이 여기서는 의사거든요. 마치 환자에게 치료 방법을 이르듯이 냉정히 차근차근히 이야기를 시작했다. 외아들인 자기가 부모님을 진작 모시지 못한 것이 잘못인 것. 한 집에 모이려면 자기가 병원을 버리기보다는 부모님이 농토를 버리시고 서울로 오시는 것이 순리인 것. 병원은 나날이 환자가 늘어가나 입원실이 부족되어 오는 환자의 3분지 1밖에 수용을 하지 못하는 것. 지금 시국에는 큰 건물을 새로 짓기란 거의 불가능의 일인 것. 마침 교통이 편한 자리에 3층 양옥이 하나 났는데 그곳이 입원실로 변장하기에 용이하고 또 각 층에 수도가스가 다 들어왔기 때문에 그러면서도 가격은 염해서 정말 좋은 물건인 것. 염하기는 하나, 염하다는 건 싼 거예요. 싸다고 하기는 하지만 32,000원이라 지금의 병원을 팔아도 그것을 새 집을 고치는 데와 수술실의 기계를 완비하는 데 다 들어갈 테니 집값 32,000원이 따로 있어야 할 것. 시골에 땅을 둔 데야 1년에 고작 3,000원의 실리가 떨어질지 말지 하지만 땅을 팔고 병원만 확장해 놓으면 1년에 10,000원 하나씩은 이익을 뽑을 자신이 있는 것.
사실 아버지에게 아들의 설득은 이렇게 논리적인 설득을 했는데도 씨알도 먹히지 않습니다. 아들의 말을 다시 한번 떠올려 보세요. 당신이 얼마나 편하실까, 물질이 얼마나 늘어날까, 얼마나 이익이 될까, 이런 걸 중심으로 설명을 하잖아요. 하지만 아버지는 그런 게 중요한 사람이 아니거든요. 왜냐? 아버지는 거의 땅에 대해서는 종교적인 신념을 가지고 계세요. 네가 이렇게 큰 게 누구 덕인 줄 아냐. 다 땅이고 논 덕이다. 땅만큼 공평한 것이 없고 열심히 한 사람에게 상을 주고 아닌 이에게는 매몰찬 게 그게 그 공평한 게 땅이다. 그러면서 아버지는 땅을 절대 팔지 않겠다고 하십니다. 천금이 쏟아진데도 나는 땅은 못 팔겠다. 내 아버님께서 손수 이룩하시는 걸 내 눈으로 본 바치고 땅 없어 봐라. 집이 어딨니? 나라가 어딨니? 이게 이분 생각이에요. 자, 땅 가지고, 땅 놀려가지고 돈 불리려고 한 애들. 내가 보기엔 걔네들이 다 괴이한 사람으로 보이더라. 네가 누구 덕으로 오늘 의사가 됐니? 내 덕인 줄 아니? 내가 땅 없이 뭘로 했겠니? 밭에 가서 절도 하고 논에 가서 절을 해야 쓴다. 자고로 하늘 하늘 하지만 하늘의 덕이 땅을 통하지 않고는 사람한테 미칠 수가 없다. 땅을 파는 건 그게 하늘을 파는 거나 다름없는 거야. 땅을 밟고 다니니까 땅이 우습게도 여겨지지? 땅처럼 응과가 분명한 게 무엇냐? 하늘은 차라리 못 믿을 때도 있어. 그러나 힘들이는 사람에게 힘 들이는 만큼 땅은 반드시 후헌 보답을 해주신다. 세상에 흔해 빠진 지주들, 땅은 소작인들한테 맡겨버리고 도예지에 가서 돈 쓰면서 사는 그런 사람들, 땅으로 살면서 땅이 야박하게 투자하지 않는 사람들은 자식으로 치면 후레자식이야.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창섭이가 딱 입이 얼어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스스로도 아, 내가 너무 내 중심으로 생각했구나 하고 깨닫습니다. 그리고 우리 아버지 참 멋있는 분이구나 하고 인정해요. 아버지의 가치관을 존중하는 거죠. 자, 이제 이 소설의 제목이 왜 돌다리인지 아시겠죠? 아버지가 생각하는 돌다리의 가치가 작가가 말하고 싶은 바예요. 니네 돈만 되면 소중한 것이 어떻게 되든 상관없다고 생각하지? 땅은, 전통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 그게 아니야! 이거죠. 이태준의 돌다리, 그리 길지 않은 소설이니까요. 한 번쯤 읽어보실만 하실 거예요.
여기까지 내용 통해서 우리 이태준의 돌다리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죠? 그럼 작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볼게요, 여기. 들어가기 전에 소설의 기본 요소 아까 인물, 사건, 배경에 대해서 이야기했었는데요. 그것까지도 한번 보고 나서 볼게요.
소설의 3요소란 일반적으로 소설을 이루고 있는 기본 요소인 주제, 문체, 구성을 가리킵니다. 주제는 작가가 작품을 통해 구현하고자 하는 중심 사상과 핵심적인 의미를 말합니다. 따라서 작품의 주제는 작가가 지니고 있는 인생관이나 세계관을 드러낸다고 할 수 있습니다. 문체는 이야기를 서술하는 문장의 독특한 표현 방식으로 작가의 개성적 언어의 특징을 가리킵니다. 특정 어휘의 선택, 문장의 길이 변화, 비유나 암시 등과 같은 표현 방식의 사용 등에 따라 문체는 다양하게 달라집니다. 구성은 인물과 사건을 알맞은 자리에 배치하여 이야기의 전체적인 흐름을 전개시켜 나가는 기술과 방법을 의미합니다. 이는 사건의 전개와 행위 구조를 통해 구체화되는 이야기의 짜임새를 말한다는 점에서 영어의 플롯에 해당합니다. 소설에서 구성의 기법은 이야기의 전체적인 질서와 통일성을 유지하기 위해 활용됩니다. 이러한 소설의 구성에는 반드시 몇 가지 요소가 포함되어야 하는데 이를 가리켜 소설 구성의 3요소라 합니다. 먼저 작품 속에 등장하여 이야기를 이끌어가는 주체로서 이야기의 핵심을 이루는 인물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 인물의 행위를 중심으로 하는 사건, 즉 인물들이 일으키는 여러 종류의 일들과 갈등이 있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인물의 존재와 행위를 구체화시키고 사건이 벌어지는 데 바탕이 되는 시간과 장소, 시대적, 공간적 상황을 가리키는 배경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소설 구성의 요소, 인물, 사건, 배경은 서로 유기적으로 긴밀하게 연결되어 작품 전체의 분위기를 조성하고 주제를 전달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여기까지 소설 구성의 요소, 인물, 사건, 배경에 대해서 알아봤죠. 서사 갈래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 3요소이기 때문에 잘 알아두시면 좋겠고, 이것도 인물 성격 제시 방법, 직접 제시, 간접 제시 이번에 중간고사 때 나왔던 그 부분도 수업하면서 계속 다시 나올 거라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본문 들어가기 전에 우리 이번 시간은 여기서 마치고 본문 들어가기 전에 핵심 정리 다 적어줄 건데, 그거 적은 거 다 필기 꼼꼼하게 한 다음에 작품 길지 않은데 그래서 이게 다 실려 있어요. 발단, 전개, 위기, 절정, 결말이 몇 쪽까지 실려 있냐면 117쪽까지 해가지고 총 한 5장 정도로 실려 있는데 핵심 정리 다음 이번에 적어줄 테니까 이거 필기하시고 다음 시간에 핵심 정리는 적지 않고 본문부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돌다리 단편 소설이고요. 사실적이고 비판적, 교훈적이래요. 이 내용 일단 다 적은 다음에 작품 마무리하면서 설명할 거니까 일단은 필기할게요. 그래서 시간은 일제강점기고 일제강점기라는 걸 드러내주는 용어들이 작품 본문에 등장해요. 그것들 보시면 되고 그다음에 지금의 강원도 철원쯤으로 되는 농촌마을에서 공간적 배경을 가지고 있고요. 작가가 모든 이야기를 다 해주는 전지적 작가 시점으로 등장합니다. 그리고 물질만능주의에 대한 비판과 땅에 대한 가치인식 이런 것들을 주제로 하고 있고요. 이 가치에 대해서 아들과 아버지의 가치관 대립이 나타나고 돌다리 나무다리로 보여지는 상징적 소재를 통해서 전통적 가치관과 근대적 가치관의 대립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대조적인 인물 아버지랑 아들이고요. 그 대조라는 게 되게 많이 등장해요. 그래서 이 작품에서 돌다리 나무다리의 대조, 그 다음에 땅에 대한 가치 인식에 대한 대조, 그 다음에 아들과 아버지도 대조되거든요. 그런 것들을 주의 깊게 보시면 되고요. 인물의 대화랑 서술자의 요약적 제시로 내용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대화를 했다가 요약하는 부분이 있고 대화했다가 요약하는 부분이 있고 이런 식으로 작품 전체가 전개되고 있어요. 이거 알아두시면 좋겠고 발단 전개 위기 절정 결말은 그냥 가볍게 보신 다음에 작품 본 다음에 이해하는 게 빠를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적으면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은 드리지 않을 거니까 멈춰놓고 적으시면 돼요. 그럼 다음 시간에 본문부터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 안녕.